안녕하세요. 미셸입니다. 오늘은 법정 스님의 글을 한 편 소개해 드리려고 해요. 쭉 낭독을 해드릴 겁니다. 스님의 열반 10주기 특별판으로 나온 스스로 행복하라 라는 샘터에서 출간한 기념책이에요. 그 책에 수록된 한 편을 골랐습니다. 제목은 장마철 이야기예요. 우리들에게 <laughs> 조금 위로가 될 만한 내용이 담겨 있는 것 같아서 이런 글을 읽어드릴 수 있어서 오늘 좀 기쁘네요. 시작할게요. 장마철 이야기. 1년 12달, 봄, 여름, 가을, 겨울 네 계절 중에서 무더운 여름철을 나는 좋아할 수가 없다. 눅눅한 습기와 시루속 같은 더위에 모기와 벌레 등 물것이 기승을 부리기 때문이다. 고온 다습한 기후 덕에 벼농사가 제대로 되는 이득이 있는 줄 모르는 바는 아니지만 우선 끈적거리는 그 무더위가 괄괄한 내 성미에 맞지 않는다. 추울 때는 군불을 많이 지피고 속옷을 껴입으면 되는데 무더운 여름철에는 벗어버린다고 해서 해결될 일이 아니다. 벗어도 땀은 흘려야 하고 물것은 더욱 좋아라 하며 달라붙는다. 이런 더위에 지지 않고 이기려면 더위를 피할 게 아니라 그 더위 속에 뛰어들어야 한다. 더위 자체가 되어 일에 몰입하게 되면 더위가 미칠 수 없다. 옛 선사들의 가르침에도 있듯이 더울 때는 더위 그 자체가 되고 추울 때는 추위 그 자체가 되어야 더위와 추위에서 벗어날 수 있다. 비가 많이 내릴 듯한 날에는 이른 아침에 미리 군불을 두둑히 지펴둔다. 여기에는 두 가지 이유가 있다. 첫째는 군불을 지펴두면 낮 동안 발을 들이운 방 안에서 속옷 바람으로 홀가분하게 고실고실 쾌적한 상태에서 일에 몰입할 수 있어서 좋다. 둘째는 비가 많이 내리면 아궁이에 물이 고이기 때문에 미리 보온을 해두려는 배려에서다.
옛 집터에 집을 지을 때는 반드시 터를 돋우어 지어야 한다는데, 산거를 마련할 무렵에 내게는 산거라고 하면 이 법정 스님이 말년에 사셨던 기거하신 그 오두막집이에요. 산의 거처를 마련할 무렵에 내게는 그런 예비 지식이 없어 일꾼들이 하는 대로 그냥 맡겨두었더니 폭우가 내리면 그때마다 아궁이에서 물이 났다. 높은 산 중에는 폭우가 장시간 쏟아지면 여기저기서 생수가 터진다. 터를 돋우지 않고 깎아내면 그 생수의 물길이 낮은 데로 흐르기 때문에 평지보다 낮은 아궁이에 물이 고이기 마련이다. 처음에는 멋모르고 물이 개는 족족 퍼냈더니 물은 샘물처럼 끊임없이 개었다. 자다가도 걱정이 되어서 몇 차례씩 깨어나 부엌에 들어가 물을 몇 동이씩 퍼내곤 했다. 그대로 두면 아궁이 속 고래까지 물이 넘칠 것 같아서였다. 그러나 그건 부질없는 짓임을 뒤늦게 알게 되었다. 괴는 족족 물을 퍼내면 도리어 물길이 트여 끊임없이 물이 갠다. 그런데 물이 개면 그 물량에 따라 압력, 즉 수압이 생기기 때문에 일정량을 넘으면 그 이상 더 차오르지 않는다는 사실을 뒤늦게 터득했다. 사실 물리 시간에 배워서 알만한 일인데도 까맣게 잊어버리고 실생활에서 몸소 부딪혀 겪음으로써 비로소 산 지식이 된 것이다. 이런 애로를 극복하기 위해 집 둘레를 깊이 파서 물이 흘러갈 수 있는 그런 수로를 마련하는 공사를 몇 차례 시도해 보았었다. 그렇지만 서너 자 깊이 파 들어가면 암반이 나오는 통에 손 연장으로는 더 깊이 팔 수가 없었다. 그래 요즘에는 장마철의 연중행사로 알고 둘레의 상황에 묵묵히 순응하고 있다. 제방이 무너져 사람이 죽고 가재도구를 떠내려 보내야 하는 그런 수재에 비하면 아궁이에 갠 물 좀 퍼내는 일쯤은 아무것도 아니라는 생각을 한다.
한 가지 고마운 일은 굴뚝 위에 올려놓는 환풍기가 있어 그 어떤 날씨에도 아궁이에 불이 잘 든다. 높은 산중에서는 기압과 골짜기의 기류 때문에 안개가 짙게 끼거나 구름이 낮게 뜬 여름철에는 불이 잘 들지 않고 내는 수가 많다. 이 산중에 들어와 살면서 여름철이면 번번이 연기가 아궁이 밖으로 나오는 바람에 본의 아니게 눈물을 많이 흘렸더랬다. 불이 잘 안 들 때 평지 같으면 굴뚝을 높이면 연기를 잘 빨아올리지만 산중에서는 바람을 타기 때문에 굴뚝이 높으면 상대적으로 덜 든다는 사실도 경험을 통해 배우게 됐다. 그렇게 지내다가 굴뚝에 다는 환풍기가 있다는 말을 듣고 그걸 사용한 뒤부터는 눈물을 흘릴 일이 없어졌다. 불 내는 바람이 불어 이 환풍기를 쓸 때마다 나는 <laughs> 이런 기구를 발명한 사람에게 무슨 상이라도 드리고 싶은 고마운 심정이다. 문명의 이기란 이런 걸 두고 하는 말이겠구나 싶다. 적정 기술을 이용한 그런 문명의 이기인 거죠. 산천 경계의 겉모습만 보고 스치듯 지나가는 사람들 눈에는 한가하게 새소리나 듣고 부드러운 앞산의 산마루나 바라보면서 맑음과 고요를 즐기는 듯한 이 산중 생활을 부러워할지 모르겠다. 하지만 그 한가와 고요와 맑음을 누리기 위해서는 그만한 보상을 치른다는 사실을 알기나 하는지. 그래서 세상에는 공것도 없고 거저 되는 일도 없다. 그 어떤 형태의 삶이건 간에 그 삶의 차지만큼 치러야 할 몫이 있는 법이다. 크면 클수록 많을수록 치러야 할 그 몫도 또한 크고 많을 수밖에 없겠다. 이제는 장마철 빨래 이야기를 좀 하련다. 며칠씩 잔뜩 찌푸린 채 찔찔거리다가도 하루쯤 반짝 햇볕이 나는 때가 있다. 말하자면 장마철의 작전 타임인 셈이다. 이런 기회를 놓쳐서는 안 된다. 땀에 절어 벗어놓은 옷가지를 빨아야 한다. 혹은 비가 새는 지붕이 있으면 이때를 기해 고쳐야 하고 수채며 축대의 손질도 이때를 놓치지 말아야 한다.
장마철에는 습기가 많고 햇살이 얇기 때문에 빨래줄에 널어놓아도 잘 마르지 않는다. 건조실이 따로 없는 내 처지에는 아랫목 침상 밑에 펼쳐두고 하룻밤을 재우면 그제사 잘 마른다. 대로 엮은 침상은 암자를 지을 때 쓰고 남은 재목으로 틀을 짜고 그리고 대밭에서 베어낸 통대를 쪼개어 만든 것이다. 대마디를 정밀하게 손질하지 못해 울뚝불뚝 하기 때문에 피하 지방이 별로 없는 내 몸에는 딱딱하고 배기지만 지압삼아 여름철이면 대침상을 방 안에 들여놓고 쓴다. 아궁이에 물이 개어 며칠 동안 군불을 지피지 않더라도 침상에 누우면 눅눅하지 않아서 좋다. 그리고 침상에서 자면 방바닥에서 잘 때보다 일어날 때 훨씬 몸이 가볍고 개운하다. 이건 공연한 소리일지 모르겠지만 내가 살 만큼 살다가 목숨이 다해 이 몸이 내 것이 아니게 될 때 이 침상째 들여다 불태워 버리면 일거리가 훨씬 줄어들 것이다. 어차피 언젠가는 한번 이 육신에 대한 증거 인멸의 의식을 치러야 할 테니까. 평생 쓰이던 침상이 그 주인을 잃고 난 후 여기저기 뒹굴면서 거추장스러운 물건이 되기보다는 함께 불에 타 재로 소멸되는 쪽이 나을 것이다. 거추장스러운 물건이 되기보다는 함께 불에 타 재로 소멸되는 쪽이 나을 것이다. 아이코 싶네요. 그렇지만 구구절절이 맞는 말씀인 것도 같아요. 한번 만났던 것과는 언젠가 반드시 헤어지지 않으면 안 될 그런 인연을 우리는 이 세상에 몸 받을 때부터 안고 있다. 빗속에 태산 목꽃이 피었다가 지곤 한다. 그저께 아침 피어난 상아빛 꽃송이가 그날 저녁 무렵에는 오물이더니 어제는 그대로 열린 채 밤을 맞이했다. 오늘 종일 비를 맞으면서 마지막 향기를 내뿜고 있다. 내일이면 빛도 바래고 향기도 질 것이다. 덧없는 꽃이여, 목숨이여.
인도의 옛 도시 바라나시로 공부하러 간 한 후배한테서 오늘 편지가 왔다. 45도의 더위 그리고 모기떼들, 자칫 눈물이 나올 것 같은 견디기 어려운 열기 속에 너무도 한국이 그리워집니다. 언젠가는 차가운 얼음물에 몸을 한번 담가 봤으면 하는 생각을 하였고, 5잔의 냉커피를 단숨에 들이키는 꿈을 꾸기도 했습니다. 그러다가는 또다시 한밤중에 무더위 속에 잠을 깨면 간혹 환한 달빛과 멀리서 개 짖는 소리만 들릴 뿐 바람 한 점 없어 숨이 막힙니다. 네, 바라나시로 공부하러 간 후배에게서 온 편지였고요. 몇 년째 인도의 한 대학에서 산스크리트어를 공부하고 있는 여리디 여린 한 스님한테서도 다음과 같은 사연이 왔다. 요즘 중부 인도는 날마다 섭씨 45도의 기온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천장에 매달린 프로펠러식 선풍기 하나에 의지하여 이 여름을 보내고 있지만 그나마 잦은 정전으로 멎어버린 선풍기만 쳐다볼 때가 많습니다. 나는 올 여름의 더위를 이 두 사연으로 인해 거뜬히 이겨나갈 것이다. 아무리 더워도 이 땅의 기온은 섭씨 45도에는 이르지 않을 테니까. 1991년 어느 날에. 네, 스님의 에세이 한 편이었습니다. 장마철 이야기였고요. 아, 요새 더워요. 저는 제일 꼭대기층에 살고 있어서 더 덥습니다. 그런데다가 동향이기까지 해요. 그리고 보잘것없는 집이지만 단 하나 <laughs> 또 제가 좋아하는 점이 있다면 정말 큰 창들이 있다는 거예요. <laughs> 얼마나 더울지 아시겠죠? 아주 새벽부터 덥고요. 저녁이 돼도 그 열기가 식지 않아요. <laughs> 새벽쯤 돼야 이제 좀 선선해질까 한데 어느새 해가 또 떠오릅니다. 이글이글 해가 떠오르고 그래도 겨울쯤에는 해가 좀 또 저 아래쪽으로 내려가더라고요. 그런데 이 봄 여름에는 정말 이 창 한가운데로 우뚝 솟아오르는 그런 향이에요. 아우, 덥습니다.
더워서 지치고, 그리고 또 이 코로나 덕분에 우리가 마스크를 계속 착용하여야 하다 보니 정말 서로 불쾌지수가 높아지는 그런 날이에요. 해가 쨍쨍한 날은 또 더워서 그렇고, 습한 날은 또 습한 대로 또 그 마스크 착용 후덥지근하면서 더운 날엔 또 그 나름의 고충이 또 있죠. 언제까지 우리가 이 마스크를 착용해야 할지 참 깜깜한데요. 이 시기를 지나가는 방법, 여름의 코로나를 또 견뎌내는 것은 여태까지 우리가 잘 대처해온 그것과는 또 다른 양상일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서로 일단은 나의 그 심신이 지치지 않도록 잘 관리하는 것, 그럴 수 있는 나에게 맞는 방법을 먼저 찾아두셔야 할 것 같고요. 그리고 서로 모두가 지금 힘들고 짜증나고 스트레스가 받는 시기이고 민감한 시기이니까요. 또 타인에게도 타인도 그러하리라는 것을 알고 서로 배려하고 좀 피할 것은 피해가면서 그렇게 이겨내는 슬기와 지혜로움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사실 이 장마철 이야기는 저한테 필요한 <laughs> 이야기였어요. 그래서 제가 이 법정 스님의 에세이 이 책 중에서 저에게 반드시 <laughs> 도움이 되는 그런 소중한 글이 있을 거야 하고 새벽녘 뒤적뒤적이다가 발견해낸 그런 한 편이었습니다. 여러분, 오늘 덥지만 그래도 소중하고 이쁜 하루 만들어 가시길 바랄게요. 네, 미셸이었습니다. 내일 또 찾아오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